안녕하세요. 건강천국입니다. 오늘은 갱년기의 심근경색을 예고하는 내 몸이 알려주는 6가지 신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숨이 가쁜 증상. 심장이 폐에 충분한 산소를 공급하지 못할 때 숨이 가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동맥경화가 그 원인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숨이 찬다면 위험한 징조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작은 일에 피로를 느끼는 증상. 가끔 피곤한 정도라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몸 쓰는 일을 하거나 수면 부족에 시달리면 누구나 피곤합니다. 그런데 장보기 정도의 간단한 일 후에 뻗을 정도로 피곤하거나 계단만 조금 올라도 금방 숨이 찬다면 그 원인을 알아보아야 합니다. 심장이 스트레스를 받아 혈액을 충분히 공급하지 못하면 피로 증상이 나타나는데 바로 심근경색, 심장마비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현기증과 식은땀이 자주 나는 증상. 이런 증상이 생기면 전문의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식은땀을 줄줄줄 흘리는 것은 심장마비의 초기 전조 증상이며 현기증은 뇌의 산소 공급이 부족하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감기, 독감이 자주 오는 증상. 기침, 콧물, 열이 나면서 몸이 자주 감기에 걸리신다면 평범한 감기에도 흔히 나타나는 증상들입니다. 그러나 심근경색이 오기 전에 몸이 미리 알려주는 신호일 수 있다고 합니다. 기침을 통해 등 혈류를 개선하려는 우리 몸의 필사적인 노력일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흉부 압박감. 일반적으로 가슴이 꽉 조여드는 듯한 느낌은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입니다. 흉부 압박감과 함께 심장이 마구 뛰거나 가슴, 등, 아래턱, 목, 팔, 윗배 등의 통증이 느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무기력. 전반적으로 기력이 떨어지는 것은 근육 내 산소 부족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무기력증은 보통 심장마비를 예고하는 증상 가운데 가장 먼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러한 6가지 증상들은 갱년기에 찾아올 수 있는 심근경색을 자신의 몸에서 미리 알려주는 신호라고 하니까요. 건강을 잘 챙기시고 행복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